우리 텃밭에서 오늘 풀 뽑으면서 대파 모종하면서 이렇게 냉이 수확이 좋습니다. 냉이 엄청 많겠네요. 이 냉이 된장국 오늘 좀 맛있게 끓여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달래도 있고 겨울을 이기고 이게 자란 달래, 냉이 이런 게 몸이 엄청 좋아요. 냉이 된장국 좀 끓여서 시원하게 밥 말아 한 사발 먹어야 되겠네요. 아, 이게 집된장이에요. 암자에 계시는 스님이 담가서 준 된장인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된장 한 큰술 넣고, 지난번에 유정란하고 바꿔서 바꾼 된장이에요. <laughs> 된장이 짜지도 않고 엄청 맛있대요. 된장국에다가 이게 다시마 좀 넣고 새우, 마른 새우를 좀 넣으려고 그래요. 새우 너무 맛있을 것 같아서 마른 새우랑 다시마 넣고 된장찌개 끓입니다. 뽀글뽀글 끓기 시작하네요. 자, 양파도 좀 넣겠습니다. 양파 넣고요. 그리고 이제 깨끗이 손질한 달래와 달래 대파 뿌리도 있네요. 이게 냉이를 넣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저는 저기 이거 넣어요. 이게 뭐냐면은 마늘 갈은 거하고 저기 표고버섯, 생표고버섯을 갈아가지고 얼렸어요. 이거를 이제 좀 여기 넣으면은 맛이 좋지요. 자, 마늘이랑 생표고버섯 가루 있습니다. 국물 맛을 맛있게 내기 위해서. 아이고, 된장이 이제 폴폴 끓기 시작해요. 국물 맛을 좀 보겠습니다. 맛있네요. 밥 말아 좀 맛있게 좀 먹겠습니다. 아유, 이 냉이와 달래 이 맛있는 봄채소를 주신 자연님께 감사합니다. 이 채소 먹고 몸 건강하게 해주시고, 우리 유기농 텃밭 채소 먹고 우리 떡국고닥들도 건강하게 해주시고, 우리 주위의 모든 사람, 제가는 사람들 편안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편안한 저녁 되세요.